안녕하세요. 이 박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? 바로바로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, 이 안에 들어있는 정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이니까요. 꼭 눌러주세요. 잊지 말고요. 바로바로 방금 살짝 보여드렸는데 무엇일까요? 하나, 둘, 셋 하면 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여러분, 저에게도 새학기 새 선물이 생겼습니다. 바로바로 제 집에 운동화가 많은데 엄마가 저 몰래 새 신발을 주문하셨더라고요. 보니까 가을 선물인데 학교에 신고 갈 건 아니고요. 그냥 평소 주말에 신고 다닐 예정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새 운동화를 영상 켜서 찍게 되었는데요. 제가 이 영상을 왜 켜게 되었냐면 이 신발을 앞으로도 주말에 평소에 신고 다닐 예정이어서 이 신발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찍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원래 이 하얀색 천이 원래 제 운동화를 이렇게 가리고 있었어요. 이렇게 가리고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신발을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얀색 천을 이렇게, 그냥 종이에요. 제가 잘못 알았네요. 그래서 그리고 신발 브랜드가 이렇게 이 안에 써져 있어요. <clears throat> 스프링클스, 스프리스예요. 여러분들도 집에 저처럼 이렇게 새 운동화가 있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세요. 댓글로 달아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 드릴 거고요. 제가 하트도 많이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가을철 새 선물을 공개해봤는데요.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엄마가 선물로 주신 운동화였습니다.